들어가 사시는 걸 맞아. 형은 사실 거야.
음,
단 거기 들어갔을 때 이분이 과연 무기징역인데 그걸 다 채우고 나오느냐, 이거는 아니라는 거지.
음. 어, 그러면은 어쨌든 형이 좀 줄 거다.
일단은 떨어져서 살다가 그 다음에 뭐 줄어가든 아니면 진짜 건강 악화 때문에 가석방이 되든 이렇게 갈 수는 있을 거예요.
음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자, 저희가 선생님 촬영하고 있다가 카메라 정리를 하다가 다시 켰어요.
어, 어, 어,
그 이유가 지금 어, 재판이 끝났는데, 그쵸?
어.
선고가 됐죠. 윤석열 전 대통령이.
니하고 나하고 촬영하고 있으니까 못 보잖아.
네, 근데 저는 보고 있었거든요.
어, 어.
윤석열 전 대통령이 무기징역 선고를 받았습니다.
무기징역으로?
네.
그럼 뭐 한 단계 낮춰졌네.
그쵸. 사형.
전에 저번에는 사형이었잖아.
네.
근데 지금 무기징역으로 갔다는 건 한 단계 낮춰진 거네.
네.
어, 어.
그래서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 이 이후에 좀 어떻게 될지 좀 예언, 신점으로 예언을 부탁드리려고.
음. 근데 저번 우리 지금 이 윤석열 전 대통령 거 본지 얼마 안 됐, 안 됐잖아, 저번에.
네. 네.
근데 그때도 얘기했다시피 나는 산, 사는 걸로 보인다니까?
음,
형을 사는 걸로는 봤어. 그때도 얘기했잖아. 형 살 거라고.
네.
단 그 형의 살면서 나왔다 들어갔다 할 거다 이러고 저번에도 얘기했잖아.
음, 네.
근데 요번에도 나는 딱 봤을 때 뭐 지금 뭐 뭐 이제 끝난 거야?
음,
재판이 이제 지금 끝난 거야? 지금 끝났는데 당연히 나는 이분이 뭐 저거를 될 거라고 생각은 안 했어.
네.
무죄가 되거나 이래 된다고 생각은 안 했어.
음, 네.
할 수가 없고. 그리고 이 재판장이라 그러지? 이 재판장, 재판장이 누구였니?
직위원 판사.
지귀연 판사?
네.
근데 이 사람도 많이 진짜 눈치를 봤을 거야.
음, 네.
많이 눈치를 봤을 거야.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때, 아, 차라리 그냥 법대로 가자.
음, 어,
이렇게 갔을 거라고. 왜 이렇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다는 게, 이 편 들었다가는 여기서 몰매, 몰매를 맞을 거고, 이 편 들었다가 여기서 몰매를 맞을 거고, 이럴 바에는 내가 그냥 내 자리부터 지키자.
네. 음, 음, 음,
중립에 쓰자. 법대로 가자. 이렇게 갔을 거라고. 안 치우쳤을 거라고.
어, 네.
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여기서 치우쳤을 때는 이 형이 또 많이 바뀌었을 수는 있겠지.
네.
근데 자, 나부터 살자. 이렇게 갔을 거야.
음,
나부터 가, 살자. 이렇게. 근데 이게 뭐 무혐의? 아니 뭐 뭐 무죄가 나오고 뭐 뭐 뭐 이렇게 돼. 나는 이거는 아니었다고 봐.
음,
그때 분명히 본지 우리 한 달쯤 됐나?
전에 전 시간에 봤던 게 그때 그지?
그쵸. 네. 한, 한두 달 된 것 같아요. 네.
왜 산다고 얘기가 나는 그때 영상이 찍었잖아. 살 거라고.
네. 네.
단 이게 건강상 문제 때문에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이렇게는 할 거라고 이렇게 봤기 때문에 어 들어가 사시는 걸 맞아.
음.
형은 사실 거야.
음.
단 거기 들어갔을 때 이분이 과연 무기징역인데 그걸 다 채우고 나오느냐, 이거는 아니라는 거지.
음. 음. 어, 그러면은 어쨌든 형이 좀 줄 거다.
일단은 떨어져서 살다가 그 다음에 뭐 줄어가든 아니면 진짜 건강 악화 때문에 가석방이 되든 이렇게 갈 수는 있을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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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선생님 보셨을 때 저번에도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말년운만 놓고 봤을 때는 좀 어때요?
어. 최악이지. 말년으로 봤을 때는 최악이지.
어.
지금 야 뭐 선고가 떨어졌으면 또 난리 났겠네.
네. 어.
뭐 어느 쪽에서는 잘 됐다고 막 박수치고 소리를 지를 거고, 어느 쪽에서는 이게 법이냐고 나라냐고 이게 미쳤냐고 여기서 어느 어디에서는 소리 지르고 팻말 들고 또 시위하고 지금 난리 났겠네.
음.
양쪽에서는.
네.
근데 솔직히 그래. 나는 이 편도 아니고 저 편도 아니고 이 당도 아니고 저 당도 아니야. 나는 그냥 무당이야.
네.
무당.
그쵸.
<laughs> 없을 무의 당이요.
네.
나는 당이 없어.
음.
누구한테 치우치거나 이건 아닌데 예전 같았으면, 예전 세월 같았으면 무마가 될 수도 있었겠지.
음. 음.
근데 현대 지금에 와서, 와서는 어떻게 압력을 하고 압력을 넣거나 이걸 못하기 때문에 할 수도 없고, 요즘 세대가 그걸 어떻게 다 까발려지는데.
음. 네. 음. 음. 그쵸.
그러니까 나는 그냥 법대로 간 거라고 봐.
음.
법대로 간 거라고 보는데 형은 다 안 사는 걸로 봐.
음.
다 살, 무기징역이지만 형은 다 그냥 평생 교도소 살다가 뭐 교도소 안에서 돌아가신다고 보이지는 않아.
솔직히 말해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 굿하면 좀 어떻게 바꿀 수가 있나요?
어. 아니, 굿도 어느 계기가 있고 그 다음에 가능성이 있어야 굿을 진행을 하는 거지.
네.
밑도 끝도 없이 굿한다고 덧보지는 않아.
아,
어. 그러니까 이런, 이런 판때기는 모르겠다. 다른 선생님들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나 같은 경우는 아예 애시당초 손 안 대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지금 뭐 이게 무기징역 선고가 나왔다 그러는데 올 연말부터 내년 넘어가면서 나는 이미 <laughs> 들어갔다 나갔다 할 거라고 나는 봐. <laughs> 병, 건강이 안 좋다고 병원에 들어와서 나와서 밖에 병원에서 입원을 하고 막 이렇게 들어갔다 나갔다 할 거라고 나는 봐.
어, 어, 네.
형은 떨어졌지만은 거기서 이미 뭐
좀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학교 생활을 좀 편하게 한다.
어, 그렇게 할 수가 있어 보여.
라는. 근데 사실 그 말년은 좋은 거 아닌가요?
좋지는 않지.
아, 그래요?
어찌됐든 간에 어, 관재기도 하고 한 나라의 수장에서 범죄자가 되는 건데 어떻게 말년이 좋아?
관재가 있는 거니까. 네. 음,
그리고 내, 뭐 본인이 뭐 그 안에 들어 앉아갖고 내가 재산이 많다고 쓸 수 있는 건 영치금밖에 없는 거잖아.
음, 음.
근데 뭐가 좋아?
음,
밖에 있을 땐 더 많은 걸 누리고 살 건데 들어앉아갖고 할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다는 거지.
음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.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